만약 성경이 연애에 관심 없다고 얘기하면은 결혼에도 관심 없다고 말을 해야 되거든요. 예. 아, 자기소개. <laughs> 부산 부곡중앙교회 그 청년대학부 그 소망부를 맡고 있는 권율 목사라고 합니다. 그 주중에는 그 세계로 병원 협력 목사로 섬기고 있고, 어, 일단 뭐 저희는 저희 가족은 오 인 가족이고, 예, 아내와 이제 아들 세 명 이렇게 주 안에서 함께 행복하게 사는 중입니다. 근데 이 너무 어색해.
아니, 아니.
예, 제 근황은 뭐 예전이나 뭐 크게 차이는 네, 없고, 그 뭐 늘 책 쓰는 일에 예, 예, 올인하고 있고, 또 청년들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만나고 있습니다. 평소에 이제 글 쓰는 거 너무 이제 좋아하다 보니까 뭔가 돌아다니다가 이제 떠오른 게 있으면 바로바로 기록해 두는 뭐 그런 습관이 있는데, 이게 어, 청년들 만나면 이제 대화거리로 또 뭐 이어지는 것 같고, 지금 청년들 아무튼 만나면서 계속 상담하고 뭐 집에 좀 많이 느끼더라고, 뭐 이 정도. <laughs> 네, 제 과거가 사실 이제 평범하지는 않습니다. 어릴 때부터 어, 뭐 가정폭력, 뭐 부모 이혼 이런 분위기 속에서 그 동생과 함께 좀 힘들게 자란 경험이 있습니다. 한때 이제 부모님이 뭐 총 네 분이었을 때도 있었고, 지금은 뭐 친부모님 다 이제 소천하셨지만, 그럴 때 충격이 좀 컸던지 그 사람들 만나면 이제 긴장을 좀 많이 하고 한동안 아예 사람을 예, 만나지 않았습니다. 만나지 않았고, 뭐 대인기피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뭐 지금은 뭐 상당 부분 극복하고 많이, 많이 단련이 됐지만은, 그 한동안, 어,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뭐 이런 뭐 절망, 예, 패배감, 네, 그게 뭐 가정 환경에서 비롯되는 어떤, 예, 뭐 역기능적인 뭐 그런 측면인 것 같습니다. 예. 제 초등학교 한 사 학년쯤에, 그때는 이제 초등학교 아니고 국민학교. <laughs> 네, 사 학년쯤에 저희 아버지가 심장병으로 이제 쓰러지셨는데, 예, 그 즈음에서 이제 어머니가, 물론 그 전부터 가출 몇 번 하셨어요. 하시다가, 예, 그 즈음에 그 어머니가 이제 어느 날 식당 일을 이제 완전, 예, 내려놓기로 아마 결심하신 것 같고, 그때 이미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가 이제 좀 별거 상태고, 저는 식당에서 이제 어머니랑 주로 잠을 자고, 동생이 아버지랑 그때 교회 막 다니기 시작했을 때 이제 교회 장로님 댁에 그 좀 세 들어서 이제 한 칸 그냥 방 얻어서 살았는데, 한 날 어, 아침에 이제 일어나 보니까, 예, 저희 어머니가 이제 안 계셔서, 예, 저희 어머니 성격상 워낙 깔끔해서 그 손님들 가고 나면 다 치워야 되는데 그 하나도 안 치우고 막 엉망으로 돼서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제 그 옛날 그 벽시계가 크고 그 째깍째깍 이런, 예, 그래서 이제 그게 너무 소리가 그 아직도 이제 기억이 남는데, 예, 그날 이제 어머니가 없었고 밑에 가보니까 셔터문 다 찌그러져 있고 이제 일 층에 채소 가게 아주머니한테 물어보니까, 예, 어머니 이제 아침에 새벽에 이제 다 나갔다, 집 나갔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laughs> 그러고 참 고등학교 일 학년쯤에, 예, 이제, 어, 어떤 아주머니가 집에 오셨는데 아버지가 또 데리고 오셨어요. 아버지가 그때 몸이 잠깐, 잠깐 회복되셔서, 네, 좀 원래 춤, 춤을 좋아하셔가지고, 그 지금은 아마 잘 모르실 건데 다들 그, 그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카바레, <laughs> 카바레.
캬바레.
<laughs> 거기 이제 늘 예전부터 하시는 거 이제 춤추고 막 그런 거 하시다가 그 아주머니 한 명 이제 데리고 오셨는데 이제 그 너, 너희 엄마라면서 이렇게. <laughs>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엄마 하기로 해서, 예, 제 결혼할 때까지 뭐 계속 같이, 예, 있었습니다. 집 나간 엄마, 친어머니가 이제 집을 나가서, 어, 이제 또 어렵게, 어렵게 사시는데 이제 가보니까 거기도 이제, 예, 왜 영감님 한 분 계시길래, 예.
아, 그래서 부모님이 네 분.
<laughs> 네네. 그래서 이제 각자 이렇게, 예, 두 분도 결혼해서 사시다가 지금 친부모님 다 돌아가시고, 예, 새 부모님은 이제 또 각자 좀 가-, 가족들이 있어서 원래 가족들이 지금 그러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처음부터 그 학부를 원래 신학으로 하려고 했었어요. 했었는데 이제 신앙이 없는 아버지였기 때문에, 물론 이제 아버지께서 몸져 누워 계셨을 때 그 모교회 성도들이 와서 기도해주고 할 때는 교회 좀 나가셨는데, 예, 그게 이제 신앙 때문에 나가신 것 같진 않고, 예, 나중에 결국 이제 예수님 부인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신앙이 이제 없는 아버지였기 때문에 이제 제가 학부를 신학한다니까 이제 가서 대나무 몽둥이를 꺾고 와 이러면서 이제, 아, 예, 그 삼십 분 동안 이제 저를 죽일 듯이 막 두들겨 패셔가지고 그때 이제 이를 악물고 잠시 진로를 좀 방향을 틀어야 되겠다. 그래서 영문학도 길을 좀 이제 걸었었고, 이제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도 하나님의 이제 섭리인 것 같다는 확신이 듭니다. 왜냐하면 신학 공부를 하고 또 이제 집필을 해보니까 이 영어가 여러모로 엄청 쓰이더라고요. 예, 그때는 그게 전혀 잘 몰랐는데 무조건 이제 학부부터 신학을 해서 빨리 이제 어떤, 네, 사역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오히려 이제 주님이 방향을 조금 트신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어떤 기질을 이용해서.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영어를 이제 정말 잘 못했어요. 제가 어릴 때 뭐 언어, 언어 자체를 싫어했으니까 한국어도 또 서툴고.
예, 이제 말이 좀 어눌해서. 그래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어, 제, 저를 중고등부 때 가르치시던 이제 그 전도사님, 아까 그 말씀드린, 예, 그분께 이제 암송을 열심히 이제 하는 법을 배웠는데, 이게 나중에 아마 그 하나님의 섭리인 것 같습니다. 그분이 주신 그 영어 성경, 로마서 영어 성경 문제집이 있었거든요. 그걸 딱 봤는데, 저도 모르게 이제 거기에 이제 몰입하게 되었고, 그냥 통째로 그냥 한번 암송해 버릴까 이래서, 예, 뜻도 모르고 그냥, 예, 영어 로마서를 그때 다, 예, 몇 달간 다 암송한 기억이 있어요. 그때부터 조금씩 영어가 보이기 시작했고, 한 일 년 정도 지나니까 갑자기, 예, 또 수능 영어는 이미 이제 그 뛰어넘은 것 같고, 아무튼 그런, 그, 저도 되게 신기했었습니다. 예. 그 문법책은, 영어 문법책은 대학교 가서 처음 봤는데, 예, 그 되게 신기한 게 이제 그 문법 용어나 뭐 그런 거는 잘 모르는데, 이제 그 암송을 이제 해둔 게 있으니까 그걸로 영어 문장을 이미 다 만들고 있었고, 문법도 자연스럽게 터득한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한국어 배우듯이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일단, 예. 신학은 제가 중학교 때 그때 고신대 영도 캠퍼스에서 그 오픈 윈도우 수련, 그때만 해도 중고생 수련하면 그 오픈 윈도우에 아마 제 기억으로 적어도 한 뭐 한 이, 삼천 명? 네네. 그렇게 이제 모인 걸로 아는데, 그게 중학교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갔다가, 어, 지금은 그런 분위기가 조금 수련회마다 좀 이제 좀 잦아들었는데, 이제 마지막 날 그 헌신 결단, 예. 목사 선교사 될 사람 이제 다, 다 뛰어나오세요. 예. 거기 저도 이제 속아가지고 충동적으로 <laughs> 저도 일단 충동적으로 뛰어나갔는데, 이제 앞에 막 몇천 명의 그 중고생 우리 그 이제 같은 또래도 보니까, 아, 이 정신이 나갔구나 이제 순간 들었고, 그리고 위에서 또 막 사진을 이렇게 막 찍길래 나중에 신학교 안 가면 혹시 이게 증거로 드-, 들이밀려나, 이, 이, 이게 그렇게 진짜 생각했었거든요. 예. 이제 학교 공부보다 솔직히 이제 성경을 또 더 많이 본 것 같고, 수업 듣기 싫은 수업이 있으면 이제 성경책 그냥 그러다가 이제 걸려서 선생님께 혼난 기억도 있고, 또 암송을 그때 이제 전도사님 통해서 배워서 시작을 해서 아마 그게 이제 쌓여서 신대원에 뭐 수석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 성경시험 아무튼 다 일 등 했어요. 이게 뭐 깨알 자랑해서 좀 죄송한데, <laughs> 그 원래 이제 유학 가려고 신대원에 입학한 건 이제 사실이고, 근데 공부하다 보니까 이제 갈수록 좀 현장에 남아야 되겠다 이제 확신이 좀 들었고, 어, 중간에 저는 좀 뒤집힌 케이스입니다. 이제 유학을 가려고 나중에 교수 사역을 하려고, 예, 예. 그게, 그게 좀 확고했었는데 중간에 하나님께서 이제 좀 방향을 트신 것 같고, 그 졸업할 때도 이제 교수회에서 유학 장학금 주시려고 그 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졸업식 전부터 그 에스에프씨 캠퍼스 간사로 이렇게 지원을 이미 하-, 해버렸고, 그리고 의도적으로 엘리트 코스는 좀 이제 거부하고 싶었습니다. 네. 그냥 그 뭔가 정해진 그 틀을 따라서 어 이게 하나의 또 다른 뭐 성공처럼 비춰지는 게 좀 싫어서 그걸 충분히 뭐 활용하고 어 그걸 하는 사람을 제가 뭐, 뭐 이상한 사람을 비난할 생각은 없습니다. 이제 제 스스로 좀 그렇게 느껴서 했고, 아무튼 신학을 열심히 정말 공부를 했지만 어 저는 이제 신학이 현장성을 좀 담아내야 되고 현장에서 검증되어야 한다는 게 제 작은 꿈이었는데, 지금 이제 그 꿈들을 뭐 하나씩 이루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죠. 저는 신학은 교회를 위한 것이어야 된다고 이렇게 네, 보는데, 그 제가 말하는 이, 이 일차적인 교회는 그 평범한 성도들입니다. 뭐 교회가 뭐 이렇게 건물 개념이 아니니까 일차적으로 이제 일반 성도들이고, 그러면 이제 교회를 위한 신학은 이 성도들을 그 성도들의 어떤 신앙을 직접적으로 도움이, 신앙에 도움이 되고, 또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추구해야 하게 만드는 이제 그런 신학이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원고 쓸 때마다 성도들에게 미리 이제 자주 읽힙니다. 지금도 이제 구원론을 좀 쓰고 있는데, 이제 사전에 몇 명한테 읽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피드백을 받고, 우리 같은 이제 그 신학을 공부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편견 중에 하나가, 어, 당연히 이 부분을 이렇게 생각할 거라고 이 전제를 하고 글을, 글을 쓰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알겠지라는 전제를 하기도 하고, 이거는 이렇게밖에 생각 안 할 거야 이렇게 했는데, 근데 의외로 그게 아니거든요. 나중에 이제 피드백 받아보면은 그, 음, 이제 사역자 입장에서 당연히 이렇게 생각했는데 성도들은 다른 부분을 질문도 할 수 있고 또 다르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전에 이제 좀 다양하게 피드백을 받고, 예, 지금까지 출간된 책들이 다 그렇게 해서 나온, 예, 책들입니다. 예. 그 얼떨결에 이제 출간하게 되는데, 뭐 잘 아시듯이 이제 사도신경, 주기도문 요 십계명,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 요 세 가지는 기독교의 이제 핵심 교리인데, 그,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마다 반복해서 그 설교를 했고, 그 이제 설교문 좀 다듬어서 이제 책으로 이제 제본을 했습니다. 인쇄소가 제본을 했고, 이걸 이제 청년들에게 좀 읽히고 있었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사람들이 이제 이 제본한 책을 이제 자꾸 찾아서 거의 한, 한 육 개월 가까이 계속 이제 문의가 들어왔거든요. 일단 다, 나도 구할 수 있냐 이렇게 해서.
그러다가 이제 한꺼번에 제본 수량을 좀 파악해서 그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우편료, 이제 배송료 받고 보내주겠다 그렇게 했는데, 그걸 나중에 수량 파악한다고 어, 페이스북에 이제 올렸고, 그걸 이제 네, 샘북스 쪽에서 이제 출간물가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만들어서 드리자. 어.
네. 사도신경은 사도신경 구조대로 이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요 이제 좀 구조대로 이제 그냥 그 신앙 고백의 내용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예, 설교 형식으로 이렇게 예, 쓴 거고, 성도들이 이제 가장 기초적으로 알아야 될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 그런 부분을 좀 강조점으로 예, 좀 특징적인 그 부분들을 집약적으로 쓴 거고, 주기도문도 이제 구조, 구조대로 한 거죠. 이제 서문이 있고 중간에 여섯 가지 간구가 있고 마지막 그 이제 송영 부분, 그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것도 주기도문도 이제 구조대로 이제 그렇게 쓴 겁니다. 그 총, 예, 십계명도 마찬가지고, 십계명도 이제 서문 있고 이제 그다음에 전반부 하나님에 대한 그런 계명, 뒤에 이제 이웃에 대한 계명, 마지막 부분은 이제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예수님이 이제 결론을 내려주신, 예, 그, 그걸 해서 총, 아무튼 세 책 모두가 이제 사 강으로 이제 그 구조화시켜서 그렇게 이제 썼습니다. 예. 연애신학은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연인을 위한 지침서입니다. 이 책이 부제로 붙어 있기도 한데, 이 책 역시 원래 그 출간 목적으로 쓴 책은 아니고요. 일단 저를 대상으로 연애 시절에 임상 실험을 했고, <laughs> 또, 또 사역 현장에서 그 십 년 이상 이제 강의한, 그 신학하기 전부터 학부까지 치면 한 십오 년 이상 이제 강의한 것 같아요. 예. 그 내용을 샘솟는 기쁨에서 이제 책으로 이제 펴낸 건데요. 그 출판사 대표님이 이제 제 블로그에 있는 강의안 보시고 그 출간 제의를 이렇게 하신 거고, 그 이제 출, 저는 출간 전에 안 팔릴까 봐 엄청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뭐 벌써 뭐 이, 이세가 이제 <laughs> 나오게 됐습니다. 네, 그쵸. 이제 연애랑 신학이랑 그 이제 단어 자체가 조합이 좀, 좀 어색하고, 심지어 이제 어떤 분한테 이제 좀 추천사를 이제 부탁하려고 연애 신학을 좀 원고 검토 좀 읽, 읽으시고 좀 해달라니까 이 처음 들어봤다는 거예요. 이제 연애, 연애, 이, 이 말 자체를 처음 들어와서 조심스러워 하시는 분도 계셨고, 근데 저는 이제 연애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아까 말씀하신 그 주장이 이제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볼 때는 성경은 연애와 결혼에 이제 지대한 관심이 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와 당신의 교회를 아름다운 연인으로 이제 묘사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이, 이제 이 관계성을 사랑하는 남녀 사이에 이렇게 투영시켜서 드러내야 되고, 그 하나님과 우리의 어떤 그 이제 사랑의 이제 관계적인 측면을 이 부분을 통해서 좀 증거해야 되는 이 사명까지 있는데, 물론 정확히는 이제 언약 관계에 있는 부부 사이겠지만, 어, 결혼 전 단계인 이 연애 역시, 예, 신학적 필터링을 이제 거치면 얼마든지 성경에서 교훈을 예, 추출해 낼 수 있습니다. 그걸 작업한 것이 이제 연애신학이고, 또 연애와 결혼은 이어져 있기 때문에 만약 성경이 연애에 관심 없다고 얘기하면은 결혼에도 관심 없다고 말을 해야 되거든요. 예. 어, 네, 이, 그 이번에 이제 나름 인문학적 글쓰기로 이제 시도하고 있는 이 주제이긴 한데, 근데 해보니까 <laughs> 생각보다 이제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어릴 때 성장 과정이 그 이제 굉장히 이제 힘들었지만, 이제 바로 그 힘듦을 통해서 진짜 행복이 어, 형성되는 과정을 좀 이제 그리고 싶은, 예, 그, 그 욕구가 이제 표출된 것이 행복신학인데, 어, 행복은 주관적인 느낌의 어떤 흐뭇함, 뭐 편안함 이런 감정적인 영역만이 아니고, 어, 물론 그것도 포함하겠지만, 제가 볼 때 행복이라는 것은 이제 외부적 환경에 어, 아랑곳하지 않는 그 신적인 행복, 어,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성에서부터 나오는, 예, 이제 그게 행복이라는 게 이제 제, 제 주장입니다. 그래서 이 글들이 아마 하나씩 모이면 뭐 책으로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 일단 교회 사역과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십이월부로 청년 부서를 이제 그만두게 됐습니다. 예, 저희 선교 계획과 이제 교회 상황과 맞물려서 뭐 결정된, 예, 상황이고요. 물론 어, 교회를 뭐, 뭐 떠나고 이건 아니고 이제 장애인 부서 그 소망부 사역은 이제 계속, 예, 할 겁니다. 할 거고, 어, 또 연애 신학에도 언급했듯이 지금 저희 가족이 필리핀 선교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정, 원래 예정대로라면 올 구월에 원래 출국했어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사태에 이제 발목이 잡힌 상황이고, 어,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부터 지금 사 년째, 예, 그 해마다 그 선교지 가서 이제 예, 강의 사역을 지금 해왔었습니다. 예, 이제 몽골에 쭉 가다가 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필리핀 이제 보홀에 가서 그 보홀 장로교 신학교가 있거든요. 거기서 강의 사역을 하다가 그 선교사님 부부하고 좀 복음 안에서 좀 자연스럽게 교제하면서 마음이 조금 들었고, 이제 갔다 와서 한국에 돌아와서 이제 부부, 저희 부부가 이제 뭐 기도하는 중에 어 이제 어느 날 좀 가야 되겠다 마음이 이제 올라왔고, 저는 사실 그 예전부터 뭐 선교지 꼭 가, 가고 싶다 마음은 쭉 있었는데, 어 이제 남편이 아무리 간다 해도 아내가 동의를 안 하면 하나님 뜻이 아니니까. 근데 이제 몽골 갔다 왔을 때는 이제 절대 안 간다 하더라고요. 선교지 다시는 부르지 말라고. 몽골 그게 좀 이제 살기가 그렇게 이제 녹록지 않아서. 근데 필리핀에 갔다 오니까 이제 아내가 어, 한 날 이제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네네, 그래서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아, 가, 가려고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저는 일반 성도들을 위한 편하게 읽을 수 있는 조직신학 시리즈는 별로 없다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기존 나온 그 올인원 사도신경 주기도문 십계명처럼 그냥 설교 문체로 좀 울림이 있는, 예, 그런 그 문장으로 우리 성도들이 조직신학을 접하면 정말 좋지 않을까. 조직신학 자체가 이제 성경에 해석하는 틀이고 신앙생활 전반에 있어서도 반드시 알아야 할 어떤 이제 교리적인 잣대인데, 예, 그래서 이제 구원론을, 예, 기존 조직신학의 구원론 틀을 거의 유지하면서도 어떤 이제 목회 현장에서, 예, 담아낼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같이 겸, 겸비해 쓰고 있습니다. 네, 조금 더 이제 계획 말씀드린 대로 필리핀 그 선교 문이 좀 열리도록 좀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이제 코로나가 심해도 이제 입국만 허용되면 저희 뭐 들어갈 각오를 하고 있거든요. 그 물론 이 상태로 계속 그 이제 기다릴 수는 이제 없을 것 같고, 저희도 내년에 뭔가 이제 결단을 해야 될 이제 그런 상황인데, 코로나가 이제 잠잠해지지 않고 입국도 계속 허용이 안 되면 뭐 선교 사역을 좀 훗날로 이제 미룰, 예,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물론 모든 건 주님의 시간표에 이제 달려 있겠지만, 예, 아무튼 필리핀 선교 준비를 위해서, 예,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부족한 사람의 인터뷰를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어려운 시국에도 여전히 헌신에, 헌신하고 계시는 모든 동역자들에게 그 주님의 위로와, 예, 평안이 충만히 임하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모두를 주 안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